다음 그림은 수직선 위에 원점을 출발해서 10초 동안 움직이는 점 P의 t초 후의 속도 VT의 그래프입니다. 함수 ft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자, 기역 한번 볼게요. F4가 2냐고 물었습니다. 자, F4 t에다가 4 집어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integral 0에서부터 4까지 vt의 dt죠. 자, 얘는 위치 변화량이죠. 0초부터 4초까지 위치 변화량이 얼마냐? 자, 그러면 여기 보면 0초부터 2초까지 여기 넓이가 1이니까 1만큼 뭐 오른쪽으로 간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 넓이 다시 1이니까 다시 왼쪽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간 거예요. 그러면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겠죠? 그래서 위치 변화량 0입니다. 근데 2라고 했죠? 기역은 틀린 설명입니다. 자, 이어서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은은 F10과 F2. 자, 방금 기역에서 여기 FT가 결국 위치 변화량을 의미한다는 걸 알았는데, 자, 10초까지 위치 변화량 생각해보면, 자, 여기서 0에서부터 2초까지 갔다가 2초에서 4초까지 갔어요. 그럼 여기는 상쇄되는 거죠. 다시 제자리. 자, 그 다음 4초에서 6초 갔다가 6초에서 8초 갔어요. 그럼 다시 제자리. 그 다음 다시 8초에서 10초. 그러니까 요 넓이만큼 1만큼 움직인 거예요. 자, 그리고 F2는요. 그냥 처음부터 요만큼, 1만큼 움직인 거죠. 그러니까 F10과 F2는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니은은 올바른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은 점 P가 원점을 지나는 것은 출발 후에 5번 더 있다. 자, 점 P가 원점을 지나는 것, 출발 후에 처음으로 원점 지나는 거 볼까요? 자, 여기 1만큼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왼쪽으로 1만큼 왔어요. 그럼 처음에 4초일 때 다시 원점으로 온 거죠. 자, 그 다음 다시 또 여기 1만큼 갔다가 다시 1만큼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8초일 때 다시 또 원점이죠. 그래서 디귿은 원점을 지나는 것은 출발 후에 5번 더 있다 했는데 실제로는 t가 4초일 때, t가 8초일 때 이렇게 두 번 있는 거죠. 디귿 틀린 설명입니다. 자, 마지막 리을 볼게요. 점 P가 10초 동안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얼마냐 했습니다. 10초 동안 움직인 실제 거리는 요 영역의 넓이들을 다 더하는 거죠. 1, 2, 3, 4, 5가 되겠죠. 요 삼각형 5개 넓이의 합은 5가 되니까 자, 리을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정답은 니은, 리을 3번이 되겠습니다.